지금 다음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얘는 대단원 평가에서 나왔던 문제거든. 근데 너네 1차 함수 나오면은 1차 함수 때문에 문제를 못 풀어버리는 경우가 생겨. 이거 별거 아니야. 자, 봐봐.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를 줬어. 얘 그래프가 바로 얘입니다. 그때요, 여기 a라고 하는 건요, 기울기를 의미해. 기울기 복잡한 거 없어. A가 양수라고 하면요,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리고 A가 음수라고 하면요, 아래로 쭉 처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러면 지금 그래프 모양 보니까 어때? A는 음수라는 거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요, 점이란다. B라고 하는 거는 뭘 의미하냐면 Y절편을 의미해요. Y절편 별거 아니에요. X가 0일 때, 그래서 Y 얼만데? 라고 묻는 거거든. X가 0일 때, Y 양수네. 그럼 B가 양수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A, B 부호 찾았으니까요. 우리가 원하는 얘로 가볼게. Y는요, A 곱하기 X 플러스 B의 전체의 제곱이래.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마비 컴마 0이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 일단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위로 볼록을 찾으실 거고요. 꼭지점의 좌표 B가 어디 갔어? B가 양수였어. 그럼 마이너스 B는 음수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X축이랑 이렇게 만나게 될 거잖아. X축이랑 만나면서 <coughs> 요런 애가 찍히겠지? 그럼 얘의 그래프는 3번 되겠네요. 요거. 지난번에도 한 번 더 강조 드렸던 거거든. 1차 함수 나온다고 해서 못 풀어 하지 말고 일단은 한번 시도해보시는 걸로. 그리고요, 9번 가실 건데 9번 같은 경우에는 교과에 나오는 애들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1차 함수 얘기할 거야. 근데 지금 보면 <coughs> 미안해. 지금 보시면은 y는 ax 빼기 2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은 점을 지납니다. 함수는요, 무조건 푸실 때 점을 지나요라고 말씀을 하면 그거는 대입하세요라는 시그널이야, 이건. 대입해볼 거야. Y 자리에 2a 플러스 4 넣을 거고요. A 가로 열고 a 플러스 1 빼기 2. 그럼 얘 계산하시면 a제곱 플러스 a 빼기 2. 그러면 이쪽으로 다 이항할게. A제곱 마이너스 a <coughs> 마이너스 6은 0. 여기서 인수분해 되네요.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2는 0. 따라서요, a는 3 또는 a는 마이가 되겠죠. <coughs> 근데 얘가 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지금 보니까 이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세요라고 하면 두 가지 버전으로 그릴 수 있어. 일단 y절편이 마이라고 했으니까 이쪽 어딘가 찍혀 있겠죠? 마이너스 2. 그러면 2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그래프 모양 자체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Y는 ax-2라는 그래프에서 a가 양수란 얘기죠. 그럼 우리 값 중에 a 양수인에 3밖에 없네. 그래서 a는 3입니다. 2사분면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하면은요. 일단은 아래로 처지기 때문에 2사분면 100% 지나게 돼 있거든. 그래서 요것도 확인 꼭 해주셔야 돼요. 다음 뒤로 보시면은 13번에 얘도 두 자리 자연수, 지난 내가 두 자리 자연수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얘네 1차, 2차 방정식의 활용이거든. 10의 자리수와 1의 자리수의 합이 15입니다라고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면 사실 <coughs> 미안해. 10의 자리 숫자를 x로 놓으시는 게 편해요. 그럼 1의 자리 숫자는 뭐라고 놓을 거냐면은 15 빼기 x네. 괜찮? 얘네들 다시 더하면은 다시 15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럼 각 자리수의 곱은 처음 수보다 31만큼 작다? 이거 앞에서부터 천천히 해결해 나갈 거야. 각 자리 숫자의 곱, 10의 자리 숫자 곱하기 1의 자리 숫자의 숫자를 곱하시면요. 처음의 숫자 10x 플러스 15 빼기 x. 왜요? 라고 하면 우리 예를 들어서 숫자 카드 초딩 때 이거 많이 했잖아. 3이랑 2라는 카드가 있었어. 나는 얘를 가지고 32라는 숫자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요, 10의 자리 숫자에 3이라는 카드를 가져가고 자릿수인 10 곱했었고요. 1의 자리 2라는 카드 가져가고요. <coughs> 자릿수 1을 곱했어. 그래서 내가 원하는 32를 얻었던 거였거든. 얘도 마찬가지. 지금 숫자 카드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X, 얘는 15 빼기 X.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자릿수 곱해주셔야겠죠. 그래서 10x 플러스 15 빼기 x. 요렇게. 그리고요, 얘를 보시면 곱은 처음 수보다 31만큼 작습니다 라고 돼 있어. 그럼 빼기 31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 얘를 풀어낼 거야. 아이고, 얘를 풀어내시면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5x는 10x 플러스 15, 잠깐만, 플러스 15 마이너스 x 빼기 31. 자, 좌변에 있는 거 우변으로 다 옮겨볼게. X제곱. 얘 계산하시면 이쪽은 원래 9x였고 넘어가시면 <coughs> 마이너스 6x 되겠죠? 그리고 상수항 계산하실 거니까 상수항은 마이너스 16 되겠네요. 그럼 얘가 0이래. 이걸 인수분해 보려고. 인수분해 하시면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8. 2, 8이 16이니까요. 따라서 x는 <coughs> 마이너스 2 또는 <coughs> 미안해. X는 8이 되겠죠? 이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거 음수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x는 8이 될 거고요. 그럼 이제 숫자 데리고 올게. X가 8이면 87이 되겠네요. 답. 요렇게까지.